얘들아 안녕. 레전드 좀 있으면 찍거든? 지금 챌린저 1에 별 5개 꽉 찼어. 지금 1점인데 39점만 더 올리면 돼. 더 잘 달려야 돼. 더, 더, 더. 5등은 안 돼. 5등은 점수가 깎일 텐데. 5등은 점수가 깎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 자, 내가 한 3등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돼! 거기로 왜 가는 거야? 3등은 해야 되는데. 안 돼. 아, 근데 다들 실력이 비슷비슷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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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제발. 직진, 직진, 직진. 안 돼! 내가 먼저 갈 거야. 아싸, 3등. 잘하고 있어. 안 부딪히고. 아싸, 잘 간다. 아싸, 잘 간다. 아! 와, 미쳤다, 진짜. 이거 내가 했지만 정말 지렸다, 진짜. <laughs> 아, 나 어떻게 이렇게 잘할 수가 있지, 얘들아? 어머, 봤니, 방금? 방금 이모 주행 봤어? 좋아요. 1등. 자, 해명 논란 영상입니다. 홍찬영님 똑바로 보세요. 버스빨 이모 아님. 일단 승급전, 일단 혼자 한번 도전해볼게요. 혼자 한번 해보고, 노답이면 그때 이모 손캠 가자고? 그러면은 얘들아, 승급전이니까 얼공 갈게요. 이모 나와라 뿅. 안녕. 이모 승급전 조건 보셨어요? 아, 승급전에 조건도 있어 따로? 잠깐만, 나 몰랐는데 그런 거? 승급전 조건이 있나요? 나 그런 거 몰랐는데. 자, 여기에서 얘들아 4등 위로만 하면 되는 거야? 1, 2, 3, 4등? 1, 2, 3, 4등 하면 되나요? 아싸, 1등. 여기서 몇 등만 하면 돼? 4등만 하면 돼? 오케이.
너무, 너무 할만한데 이거? 아니, 빌고가가 이렇게 쉬워졌나? 좋아. 일단 버스들 없이 혼자 승급전 한번 도전해볼게요. 첫 번째 도전. 8점이 까이면 어쩔 수 없고. 잠깐만. 안 돼. 1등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쟤들 나보다 못해. 좋아. 아싸, 내가 1등 할 거야. 비켜, 비켜, 비켜. 비켜. 안 돼. 3등 안 돼. 3등 안 돼. 안 돼. 넌 내 뒤에서 와, 뒤에서 와. 아, 이거 3등이다. 어? 어? 쟤 1등 뭐야? 1등 아닌가, 쟤? 아, 쟤, 어? 나이스. <laughs> 아, 1등이 좀 실수했나 보다. 와, 나 또 신기록 나왔어. 이모 이러다가 진짜 1분 때 나오겠는데, 얘들아? 그치? 쟤 어디가? <laughs> 쟤 우회전하면 어디 가냐? 아, 야무지게 인코스 타야 되는데. 안 돼! 오케이. 4등 좋아, 4등 좋아, 4등 좋아. 쟤 어디가, 쟤 어디가? 오케이. 오케이, 3등. 아싸, 아싸. 자, 여러분들 드디어 레전드 승급전 마지막 게임입니다. 여기에서 이기면 레게노야, 진짜. 이모도 이제 레전드. 자, 응원해주세요. 사빈공 아까 내가 신기록 나왔던 그런 지금 맵이거든? 아까처럼만 잘 달리면 아까 그 튜브 구간 야무지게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이모 오늘 레게노 갑니다. 잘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아, 떨린다. 이게 뭐라고. 나 혼자 가. 혼자 가고 있어. 오케이, 좋아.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아, 아주 깔끔하진 못했지만 이게 그 노익에서 튜브 구간 거기를 연습하다 보니까 여기가 잘 되네. 같은 맥락이야. 근데 노익이 조금 더 좁아. 사빈공은 조금 더 넓은 것 같고. 와, 근데 내가 지금 엄청 잘하진 않고 있는 것 같은데 뒤에 사람들이 안 보이네? 아, 드디어 레전드다. 이거 대충 달려도 레전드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1등 각이죠? 크게 사고 나도 2등, 3등 하지 않을까. 아이고, 너무 잘한다, 진짜. 어떻게 실력이 이렇게 늘 수가 있지? 좋아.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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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큰 사고 났어, 큰 사고 났어. 집중, 집중. 저리 가. 좋아. 사고 났지만 다시 1등 뺏어버리기. 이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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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대로. 나이스! 여러분들! 오! 이모 레전드 찍었다! <laughs> 아싸! 아, 진짜 대박! 버스들의 도움 없이 이모 혼자서, 와! 승급 성공! 와! 두구두구두구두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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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전드다! <laughs> 아, 이모가 레전드라니. 내가 레게노라니. 와! 와, S3 아이스! 왕좌는 외로워. 기본 파워 플러스 1.3, 부스터 파워 플러스 1. 와. <laughs> 이모 축하드려요. 고마워. 아, 너무 신난다. 마르코 이모가 레전드 찍은 기념으로 마르코 접는다고? 그러지 마세요. 자, 이모 너무 신난다. 어떡하지 이거?
와, 여러분들 이제 드디어 나도 라이센스 1까지는 못 땄지만 그래도 대표 자리에 있으면서 그렇게 부끄럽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이제 대표인데 막 티어도 낮고 라이센스도 못 따고 그래서 좀 민망했었는데 지금 이제 드디어 시즌3. 와, 앙이모띠 서버 랭킹 <laughs> 뭐야? 28,919위. 2020년 10월 11일 획득. 카트라이더러쉬플러스. 와, 멋진데? 예쁘다. 멋있다. 좋아요. 그러면은 나 이제 이거 차야 되겠다. 이거 장착해야 되겠다. 와, 얘들아 축하해준 사람들 다 고마워요.